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 병경 하나의 경 독송했더니 음, 여섯 시 십구 분 되었습니다. 뭐 명절들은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며칠 푹 쉬고 뭐 쉰다라 해도 뭐 해야 할 일을 늘 지속해서 하고, 음, 윤회 책자를 이리저리 해가지고 이제 한 이백 페이지 진도를 나갔는데, 며칠 쉬다가 독송을 시작해서 그러는지 아침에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여러분 듣기에 불편 안 하셨나 모르겠어요. 음, 뭐 몸이 달리 불편하고 병이 난 건 아닌데, 어, 뭐 며칠 안 하다가 목소리가 이렇게 터져 나오기에 불편함이 있었나 봅니다. 뭐 그냥 그러하고요. 자, 음, 우리가 지난 그 명절 전날 어떤 목적경 독송했거든요. 그래서, 어, 유익한 개들로부터 해탈지견, 어, 가는, 그래서 유익한 개들 뉘우침 없음 환희희열 이렇게 나가는데, 음, 그날 우리 또 기반경이라는 경도 연결해서 같이 보았죠. 그래서, 어, 환희로부터 해탈지경까지를 동일하게 말하면서 환희의 기반이 있다라고 하면서 계를 말하지 않고 믿음을 말하는 것을 보았죠. 그러면서 믿음은 괴로움을 기반으로 한다. 이 괴로움은 십이연기 무명으로부터 생을 기반으로 노사수비고운해라는 이런 괴로움이 있다. 이런 괴로움을 기반으로 어떻게 고멸을 실현할 수, 실현할 수 있을까? 라고 고멸의 관점으로 삶을 접근하는 사람들이 스승을 찾게 되고, 그 스승에 대한 믿음을 일으켰을 때 이제 고의 삶을 고멸로 전환하기 위한 과정이 전개된다. 그래서 고를 기반으로 믿음이 있다. 믿음을 기반으로 환희 희열해서 해탈지경까지 가는 스물두 단계의 조건관계까지 우리가 함께 보았었죠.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병경인데요. 뭐 불교를 대표하는 주제 중에 하나, 뭐 자력 종교인 불교. 불교는 결코 타력 종교가 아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해서 그의 힘을 빌어서 내가 나간다. 이렇게 방향을 잡는 종교가 아니다. 자력 종교인 불교 해서 자주법주. 단지 스승을 의지하고 스승의 가르침을 의지하고 스, 스승의 가르침을 재현하는 성자들을 의지하는 이런 삼기의 삼보에 의지해서 내 삶의 방향을 확고하고 확정하고, 그러면 그 방향이 확정된 가운데에 내가 갈 길은 나 스스로의 힘으로 가는 것. 내가 갈 길은 어떤 길이냐? 스승의 법에 의해서 제시되는 길. 네, 이렇게 스승의 법의 가르침에 의해서 제시되는 길을 내가 스스로 걸어가는 것. 팔정도라고 하는 고멸의 길을 빠티빠다, 마지마 빠티빠다, 중도라는 이름으로 직접 걸어가는 것. 이게 자력종교라고 부르는 어, 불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자, 이렇게 자력적인 종교, 자력 종교인 불교를 이제 자주법주라고 표현을 하죠. 스스로 섬이 되어 머물고 스스로 의지처가 되어 머물고 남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말라. 법을 섬으로 하여 머물고 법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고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말라. 자, 이렇게 스스로 섬이 된다. 법을 섬으로 한다 라고 하는 이제 요 표현을 중심에 두는데, 어, 이때 이제 섬이라고 하는 말이 뭔가, 뭔가요? 어, 아따 디퍼라고 해서, 어, 디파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디파가 어, 두 가지 의미를 가지지요. 하나로는 등불, 빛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또 하나의 의미는 섬이라는 의미를 가지죠. 뭐 이게 뭐 이제 빨리어하고 산스크리트어하고 차이가 좀 있기는 한데 뭐 그거까지는 그렇고요. 자, 그래서 디파라는 말이 어, 등불이라고도 쓰이고 섬이라고도 쓰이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 번역할 때는 등불이라고 하는 의미를 선택을 했죠. 그래서 뭐 유명한 자등명, 법등명, 스스로 등불이 되어 밝힌다, 법으로서 등불을 삼아 밝힌다 라고 해서 마치 망망대해에서 불빛을 비춰주는 등대와 같은, 스스로 등대가 되어 빛을 비추어서 갈 길을 확인하라. 부처님 가르침으로써 등대불을 삼아서 어, 방향성을 확보하라. 뭐 요렇게 설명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한역에서는 음, 요렇게 자등명, 법등명만 어, 단촐하게 뽑았는데, 이제 니까야의 원전은 어떤가요? 어, 자주법주 해가지고 스스로 섬이 되라, 법으로서 섬을 삼아라, 요 말만 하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음, 아따디빠 그리고 아따사라나 아난냐 사라나 라고 해서 어, 스스로 섬이 되어서 위하라타 머물러라. 아따사라나 자신을 의지처로 하라. 아난냐 사라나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음, 담마디파 법을 섬으로 하자. 그리고 담마사라나 아난냐 사라나 법을 의지처로 할 뿐이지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지 말라. 이렇게 어, 하나의 문장으로 나오고 있죠. 뭐 한역에서는 그냥 자등명, 법등명 요렇게만 딱 나오다 보니까 어, 그 좀 상세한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움이 있죠. 자, 그러나 어쨌든 이제 원어에서는 이렇게 자주법주, 자력적, 자력 종교인 불교를 음, 나타내는 말이 어, 스스로 섬이 되어 머물고 스스로 의지처가 되어 머물고 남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말라. 법을 섬으로 하여 머물고 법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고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말라. 이렇게 하나의 문장으로 나오죠. 자, 경이 뭐 쭉 좀 설명되고 있는데 어, 요 초기 불교 백일 법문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팔월 십오일 날 병경 독송했어요. 그래서 자주법주 그리고 독립광복의 삶 이랬는데, 뭐 팔월 십오일이다 보니까 이제 광복절 이어서 뭐 그래도 뭐 자주법주 스스로라고 하는 것이 마라의 지배를 벗어남 이런 측면으로 보면 독립 이런 표현도 연결이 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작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일제 식민지하에서 독립된 날입니다. 독립군의 역할도 중요했지만 강대국 간의 국제정세에 따른 좀 더 수동적인 독립이고 광복이어서 남북 분단의 아픈 현실이 뒤따라왔습니다. 내 삶도 마라의 지배력에서 벗어나 독립해야 합니다. 그래서 심과 식, 그러니까 심식이 오염에서 벗어나 빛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은 오직 부처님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는 능동적 과정으로만 진행될 뿐 권능을 가진 누군가에 의해 수동적으로 성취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병경은 자주법주의 가르침을 설합니다. 스스로 섬이 되어야 하고 법으로서 섬이 되는 방법을 삼아야 합니다. 그런데 숫타니빠따 젊은 바라문 까빠의 질문에 의하면 섬은 열반입니다. 그러니 이 가르침은 스스로 열반을 실현해야 하고 법으로서 열반의 실현을 이끌어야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럴 때 열반을 실현한 아라한으로서 자신을 의지처로 하고 남을 의지처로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직 열반의 실현을 이끄는 법을 의지처로 하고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지 않게 됩니다. 육 번 상료따 이 번 존중경에서 부처님은 당신이 깨달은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겠다고 선언하는데 이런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반면에 아직 아라한에 이르지 못한 부처님의 제자들은 자신을 의지처로 할 수 없습니다. 섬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지처인 부처님과 가르침과 성자들에게로 가는 삶을 근본으로 해야 하는데 삼귀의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향에 의해 섬을 만들고 스스로 의지처가 되는 과정도 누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도 자신의 힘으로 가야 한다는 점에서 자주법주는 자력종교로서의 불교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이때 스스로 섬이 되는 방법은 사념처입니다. 네, 어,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섬이 되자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섬이 바다 위에서 어떤 버팀목 위에 있는, 뗏목 위에 있거나 작은 배 위에 있거나 항공모함 위에 있거나 이런 어떤 버팀목 위에 있는 그것도 사실은 버팀목을 의지하는 거죠. 그러나 이런 바다 위에 떠 있는 버팀목들은 아무리 항공모함이라 해도 천재지변이 닥치면 버틸 수 없거든요. 그 버팀목이 버팀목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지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까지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되죠. 음, 그것이 사실은 중생이라는 몸에 구속된 제한된 삶이죠. 그러기 때문에 이런 바다로부터 벗어나서 섬에 오대양 육대주라고 부르는 이 안전한 섬에 오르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안전한 섬과 내가 동화되는, 스스로 열반을 실현하는 그때까지는 버팀목이라는 의지처 위에서 섬으로, 섬이라고 하는 완전한 의지처로 나 자신을 확장해 가기 위해서 의지할 바가 있다. 바로 불법승 삼보다. 요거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어, 삼보에 귀의해서 나아가야 하는 그런 말이죠. 어, 그렇게 어, 그러기 때문에 이제 법을 의지처로 한다라는 말도 뗏목이라는 버팀목을 의지처로 하면 위험하죠. 작은 배라는 버팀목을 의지처로 하면 위험하죠. 항공모함이라는 제법 큰 버팀목도 그것을 의지처로 하면 위험하죠. 섬이라고 하는 오대양 육대주라고 불리는 이 대지 위에 굳건히 올라설 때, 그래서 이 대지 자체를 의지처로 할 때 안전이 담보된다. 열반. 열반이라는 이 섬을, 대륙을 의지처로 삼, 삼아야 한다. 네, 이런 이야기가 어, 자주법주, 어, 어, 제가 이제 뭐 그동안 안 설명하지 않았, 못했던 뭐 하여간 뭐 그런 연결 부분을 오늘은 이제 그 섬이 열반이다 라고 하는, 어, 더 이상 바다의 위험에 휩쓸리지 않는 이런 섬으로의 열반, 거기까지 가는 과정에는 그렇다고 우리가 어, 섬에 닿기 전에는 계속 바닷물을 바다에 빠져 있지만은 않다. 공덕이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얼마나 공덕의 삶을 살아내느냐에 따라서 뗏목이라고 하는 버팀목으로의 섬, 작은 배라고 하는 버팀목으로의 섬, 항공모함이라는 제법 커다란 버팀목으로의 섬, 이라는 이 대륙이라고 하는 섬에 미치지 못해도 그 대륙이라는 섬을 대체, 대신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덕을 짓는 일을 통해 가지고 뗏목이라는 버팀목도 섬을 대체하고, 작은 배라는 버팀목도 섬을 대체하고, 항공모함이라는 제법 커다란 버팀목도 섬을 대체하는, 그러나 온전하게 대체할 수 없어서 세상이 강력한 힘으로 몰아닥칠 때는 섬으로의 역할을 못하는 위험함. 네, 요런 부분. 어, 공덕을 지어서 버팀목을 만들어가는, 키워가는 요것을 어, 섬을 대체하는 과정으로 어, 표현한 거는 제가 오늘 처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요렇게 그 섬이라고 하는 개념을 음, 놓고 스스로가 섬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이 섬이 작은 대륙과 같은 안전한 섬이 아니고 작은 버팀목으로서 섬의 역할을 대, 대신한다 라고 할 때는 우리가 불법승 삼보라는 이 의지처에 의지해서 대륙이라는 섬에 도달할 때까지 삶을 이끌어야 한다. 그렇게 법에 의지해서 섬으로 나아가야 한다. 섬을 만들어 가야 한다. 네, 어, 요렇게 이제 자주법주고요. 그럴 때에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섬을 만드는 것이냐? 뭐 기본적으로 작은 섬들 같으면 보시와 계를 지니는 삶으로 만들지만 이제 제법 커다란 배를 만들자. 아예 대륙이라고 하는 커다란 섬을 만들어서 완성하자 라고 할 때는 수행이 그 일을 해줘야 되죠. 그럴 때에 이제 총체적으로 불교 수행을 말하는 하나의 용어 사념처 수행이 나오죠. 그 사념처 수행으로 길을 삼아가지고 완성되는 과정이 사념처로 시작해서 사마타 위파사나로 완성되는 하나의 수행체계가 불교의 이타. 사념처로 장애를 밀어내는 일로 시작하고 사마타 위파사나로 장애가 밀려났기 때문에 마음에 충만한 깨달음의 요소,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아서 깨달음을 완성하는, 네, 요런 수행체계. 그래서 이제 경은 어떻게 섬을 만들 것이냐, 어떻게 스스로 섬이 될 것이냐 라고 할 때 사념처를 제시하죠. 그래서 신수심법 사념처를 닦는 것, 이것이 스스로 섬이 되어 머물고 스스로 의지처가 되어 머물고 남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않는 방법이다. 법을 섬으로 하여 머물고 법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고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제시하고 있죠. 자, 경의 마지막에서는 바로 이렇게 어, 스스로 섬이 되어 머무는, 법을 섬으로 머무는 사념처 수행으로 깨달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런 사람이 부처님, 누구든지 지금이거나 내가 죽은 뒤에라도 스스로 섬이 되어 머물고 스스로 의지처가 되어 머물고 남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않으며 법을 섬으로 하여 머물고 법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고 다른 것을 의지처로 하여 머물지 않으면서 공부를 즐기는 비구들이 나에게 최고의 제자가 될 것이다. 사념처 수행으로 인해서 자주법주, 자력종교의 그 길을 온전히 걸어나가는 사람들, 이런 제자들이 부처님에게 최고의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럼 이런 최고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란 얘기냐? 열반이라는 섬을 만드는 사람이다. 열반이라는 섬을 만드는 이런 사람. 그러면 열반이란 섬을 만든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 네, 부처님의 깨달음을 재현한다. 이런 말이죠. 결국 부처님께서는 누가 나에게 최고의 제자인가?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의 깨달음을 재현해서 스스로 열반을 실현하는 자. 나의 깨달음을 재현해서 스스로 고멸을 실현하는 자. 불사를 실현한다. 윤회에서 벗어난다. 이런 자기 자신의 삶을 완성해서 열반이라고 하는 완전한 고멸, 완전한 행복을 실현하는 자. 나의 깨달음을 재현하는 자. 이런 자가 나의 최고의 제자다. 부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 이제 부처님 뭐 대반열반경에서도 돌아가실 때에 그 말씀하시잖아요. 뭐 하늘의 꽃으로 하늘의 음악으로 장엄하는 거, 이게 나를 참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다. 나를 예배하는 최고의 방법은 무엇냐? 가르침에 일치하는 법을 실천하는 것. 나의 가르침을 가르친 그대로 배워 알고 실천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 나에 대한 최상의 예배다. 이래 말씀하시는 것. 다 같은 맥락이죠. 자, 이 경에서는 또 우리가 재밌게 한 가지 보아야 하는 거, 어, 부처님께서 병을, 병에 걸리죠. 이제 마지막 안거에서. 그럴 때 사띠 삼빠자나 사띠와 바른 앎을 가지고서 어렵지 않게 견뎌내죠.
그리고는 어, 병이 나은 뒤에 아난다 존자를 만났더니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 부처님께서 그냥 가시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안도했어요. 이랬더니 부처님 이 말씀하시죠. 내가 설한 법은 안과 밖을 만들지 않는다. 여래의 법들에는 스승의 주먹, 사권이 없다. 이런 말씀. 스승의 주먹이라는 게 뭔가요? 보통 세상에 스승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내가 스승으로서 존중, 존경, 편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내 성취의 마지막 핵심 요거 하나는 최후까지 가르쳐주지 않는 거야. 내 주먹 안에 딱 붙잡고는 요거 필요하니? 요거 필요하면 나한테 잘해. 내가 마지막 순간에 나에게 가장 잘하는 제자들에게 가르쳐줄게. 요래 해가지고 자기 주먹 안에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다가 죽는 순간에 요거 이렇게 내보여주는 거. 요거를 스승의 주먹 이렇게 말하죠. 그러다 보니 펼쳐 보이지 못하고 죽는 경우에는 그 가르침은 끊어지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세상에는 많죠. 부처님, 나는 그런 게 없어. 내가 설한 법은 안과 밖을 만들지 않아. 주먹의 안쪽 바깥쪽 이런 거 없어. 나는 그대들이 나의 깨달음을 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요만큼도 감추지 않고 다 말해줬어. 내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대들에게 알려줘야 하는 궁극의 요체 이런 건 없어. 그러니까 부처님 돌아가실 때도 뭐라 하셔요? 어, 무상한 거, 행들은 무상하니 불방일로서 성취하라 라고 해서 그간 가르, 그간 가르쳐온 말씀들을 되짚어서 불방일로서 성취하라. 요 말씀 남기고 가시지. 아, 이제 내가 죽기 전에 내 깨달음의 궁극의 요체를 말해주겠다. 요런 말씀 없잖아요. 이미 다 가르쳐줬기 때문에. 네, 스승의 주먹이 없다라고 하는 요런 말씀. 음, 또 재밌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음, 초기 불교 백일 법문에서 어, 방금 설명드린 내용 말씀드렸고, 거기에서 이제 불교 입문 일 소유에서 이천 년 십일월 삼일 날 불교는 무엇인가 자주법주 어, 공부한 내용 또 링크해 드렸거든요. 여기서 자주법주에 대한 자세한 용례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